불편한 감정을 느꼈을 때 감정을 다스리기 위해서 음식을 찾는 것. 충분한 양의 영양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했음에도 2시간도 안 돼서 또다시 뭔가가 먹고 싶어지는 것. 이 두 가지는 정서적 허기를 경험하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식사가 불규칙할 때에는 신체적 허기와 정서적 허기를 구분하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배고픔과 배부름의 신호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 얼마만큼 먹어야 할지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신체적 허기를 느낄 때에는 다음과 같은 신호를 경험하게 됩니다. 배에서 나는 꼬르륵 소리, 또 뱃속이 텅 빈 느낌, 두통이나 현기증, 피로감, 또 짜증스러운 기분을 느끼죠. 반면 정서적 허기를 느낄 때에는 다릅니다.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신체적인 허기의 신호는 나타나지 않아요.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우울, 불안, 외로움, 슬픔, 분노, 좌절감 같은 강렬한 감정들을 음식으로 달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 공허함이나 지루함, 또 긍정적인 사건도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축하나 보상의 의미로 음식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감정을 다스리기 위해서 음식을 사용할수록 적절하게 대처하는 능력을 잃어버리고 강렬한 감정이 느껴질 때 무력감을 느끼게 되거든요. 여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 단추는 결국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충분한 음식을 섭취할 때 우리의 몸은 배고픔, 배부름의 신호를 되찾게 되고 신체적인 허기의 신호가 명확해지기 때문에 정서적인 허기를 구분해내기가 수월해집니다.